네, 태원소방서 봉도진입니다. 송설대원이요? 지금 자리에 안 계시는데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죠? 진짜요? 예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다녀왔습니다.
야, 설아 너!
네.
수고했다. 고생했어. 야, 쉬어, 쉬어. 들어가서 쉬어. 빨리 가, 자, 빨리 자. 고생했어.
뭐야?
장소는?
섭외 완료했습니다.
소품.
완료했습니다.
그 구급팀 스케줄은?
네, 일단은 전부 어레인지 시켜놨습니다. 아, 근데 형, 꼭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죠? <laughs>
그 입 좀 다물어라, 입 좀.
야, 아무튼 니네들 수고 많았고 이거 절대 새나가면 안 된다. 알았지?
네, 알겠습니다.
형님, 구속주 땡기러 가시죠.
저 수갑에 기름칠했으면은 목구멍에다 알코올칠을 해줘야 되는겨. 그리고 또 저 2인 이상 동시 구속 시에는 구속주를 폭탄으로 땡겨야지.
아, 대여 다 놓쳤는데 뭔 구속주야. 됐어요. 괜찮으면 둘이 갔다 와요.
아이고, 원래 술병 났을 때는 저 해장술로 푸는 거고 또 저 구속독은 또 구속주로 풀라고 저 어디요 거기 저기 다 나와 있어. 좀 책 좀 읽어. 그 안나 불러라. 삼겹살로 달리자. 달리자. 가자.
아, 안 간다니까. 나 신발! 신발!
야, 오늘 삼겹살 맛있게 꺼졌네.
근데 갑자기 웬 회식이에요? 도진 선배는 어디 갔어?
성 선배, 이거 먼저 한 입 드세요.
왜 이래?
쌈 싸 먹어.
잠깐. 다들 왜 그러는 거야?
건배할까요?
야, 여기 저 삼겹살 4인분 추가요. <laughs> 맥주 2병하고 소주하고. <laughs>
뭐야, 소방도 있어? 케이크는 뭐야? 하트 세이버?
아니, 그 낮에 본부에서 연락 왔었어. 너 심사 통과했대! 하나, 둘, 셋!
송설대원, 첫 번째 하트세이버 배지 축하해.
야, 송설 축하해. 너 하트세이버 무지 달고 싶어 했잖아. <laughs> 야. 아, 저희도 오늘 구속 기념으로 예, 구속주를 이렇게 회식을 예, 하러 왔습니다.
오늘 양쪽 태원서 동시경산 날이네요.
박수! 아자, 아자.